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0일입니다. 두 번째 포스팅 한 것 같네요. 아침에도 하나 했는데 아주 하얀, 아주 좁쌀을 튀겨놓은 것처럼 아주 앙증맞네요. 조팝나무랍니다. 조팝나무. 조라고 아시죠? 조. 우리 전라도 말로 서숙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조를 튀겨놓은 것처럼 아주 아주 작은 꽃들입니다. 여기가 어디가 있냐고요? 광주 무각사에 있습니다. 무각사. 무각사에 있는 풍경인데요. 여기 또 동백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오후에 동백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괜찮고요. 아침에 일찍 이쪽 산책 나왔습니다. 조팝꽃 위로 동백도 있고 풍광이 괜찮게 어우러집니다. 여기 한번 무각사 절 대웅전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단청은 하지 않았습니다만 아주 근사하죠. 네. 오늘 날씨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비가 올 것 같지는 않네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